쇠막대로 고양이를 내려치는 등 잔혹한 수법으로 고양이를 학대한 남성이 근데 유명 디저트 카페를 운영하는 셰프인 것으로 전해져서 충격을 주고 있다고요?
맞습니다. 이 천안에서 길고양이를 잔혹하게 학대한 남성이 있었는데요. 알고 보니까 유명 셰프였습니다.
네.
일단 지난달에 일어난 일인데요. 영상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가 한 마트 주차장인데 저기 남성이 앉아있죠.
그렇네요. 예.
쇠막대기를 들고 있거든요. 뭔가를 내리치는 모습 보입니다. 들고 있는 게 쇠막대기고요. 그러자 고양이가 정말 비틀거리면서 뛰쳐나옵니다. 몸을 잘 가누지 못하는 모습이고요. 남성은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는 상태입니다. 지켜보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저 도망간 고양이 말고 다른 고양이가 있었는데 고양이 꼬리를 들고 저렇게 들고 옮기는 모습입니다.
예.
저렇게 꼬리를 들고 옮긴 저 고양이를 데리고 갑니다.
아이고, 예.
이게 지난달 새벽 천안의 마트 주차장에서 벌어진 일입니다. 고양이가 저렇게 들고 갔으니까 사라졌겠잖아요.
네.
그래서 마트 직원이 CCTV 영상을 돌려보다 보니까 이 남성이 3시간 넘게 학대를 한 정황이 영상에 담겨 있었던 겁니다.
3시간 넘게요.
네, 이게 쇠막대기로 고양이를 때리는 것뿐만 아니라 담뱃불로 머리를 지지고 다리도 부러뜨리는 그런 대목도 영상에 담겼다고 하는데 이 고양이들은 마트 직원들이 이 주차장 한쪽에 급식소를 마련해서 좀 돌보던 길고양이들이었습니다.
그러면 이 학대범의 정체가 뒤늦게 알려지게 된 건가요?
네, 이 동물 단체 측에서 좀 제보를 받고 경찰이 수사에 나섰거든요.
어떻습니까? 예.
학대범이 유명 디저트 카페 셰프로 사실 강연도 하고 좀 언론에 노출이 있었던 유명한 인사였습니다.
그래요? 예.
그래서 학대 사실이 알려지니까 이 셰프가 SNS 계정도 닫았는데요. 이번 사건을 고발한 이 동물단체 대표도 사실 이 사실을 알고 충격이 컸다고 합니다. 이야기 좀 들어보시죠.
제보가 들어왔어요. 제보가. 저희들한테 이 사람 같다라는 제보를 들어왔고 이번에는 좀 충격이었죠. 저 정도의 반공인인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. 이 사람이 어쨌거나 좀 반공인 입장에서 이렇게 이중성을 띈 이런 행위는 정말 조금 강력 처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게 또 그냥 가볍게 넘어간다면 2의 제3의 또 이런 동물학대자가 또 생길 거거든요.
그러니까 이 전 기자 설명에 따르면 이름과 얼굴이 잘 알려진 셰프가 저런 짓을 했다는 거잖아요. 그럼 왜 그런 겁니까?
네. 일단 경찰에는 뭐라고 진술을 했냐면요.
네.
이 집 근처에서 쓰레기 봉투를 뜯고 있는 고양이를 봤는데 거슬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지저분하고 보기가 좋지 않으니까 다른 곳에 옮기려고 이 고양이들을 찾아갔다라고 하고 때린 이유에 대해서는 잡으려고 하는데 옆에서 자꾸 방해를 하니까 그래서 때렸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.
예. 네.
이 학대당한 고양이, 마트에서 돌보고 있던 고양이들이었잖아요. 한 마리는 마트에 있고 그리고 다른 한 마리는 고속도로 휴게소에 풀어줬다 이렇게 경찰에서 진술을 했는데 그렇다 보니 아직까지도 찾지를 못했습니다.
네.
행방이 묘연한 상태고요. 사실 동물학대 처벌 기준에 따르면 이 동물이 사망을 했는지 죽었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이 처벌 기준이 달라져요.
검찰이 지금 현재 경찰에 보완 수사를 지시한 상황인데 이 부분 고양이가 어떻게 됐는지도 좀 더 밝혀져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
근데 하나 더 짚어보면 이 얘기도 있더라고요. 마트에서 돌보는 이 고양이들뿐만이 아니라 추가로 다른 고양이들에 대한 학대 의심 정황도 나왔다고 들었습니다.
맞습니다. 이 동물단체 대표가 좀 주장을 하는 내용인데 이 동물단체에서 이 해당 남성이 이 두 마리뿐만 아니라 다른 고양이까지 학대한 정황을 발견을 했다는 겁니다.
네.
왜냐하면 같은 동네에 비슷한 시기에 다리를 절뚝거리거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꼬리가 잘린 고양이들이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.
그래요.
그리고 이 마트 사건이 알려진 이후에는 추가적으로 다친 고양이들이 발견되지 않았다. 이런 이유로 추가 학대 정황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남성의 경우에는 이 한 번만 있었다, 학대 사건은. 그러니까 우발적인 사건이었다라고 했고 경찰도 추가 범행에 대한 정황이 담긴 영상 같은 건 확인을 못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마트 사건으로만 송치가 된 상태입니다. 이 학대범에게 적용된 범위는 동물학대 그리고 절도죄인데요. 여기서 이 절도죄는 이 고양이들을 마트에서 돌보고 있었잖아요.
네.
그런데 데려갔기 때문에 절도죄가 적용됐고 이 마트 주인의 반려동물이라고 본 겁니다. 사실 동물학대가 형량이 징역 2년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. 그래서 보통 반려동물 학대 사건에서는 뭐 재물손괴죄 이런 것이 같이 적용이 됩니다. 조금 더 형량이 높거든요. 그리고 이 경우에는 고양이 한 마리를 몰래 가져갔으니까 반려동물로 보고 절도죄가 함께 적용이 된 겁니다. 이 동물학대건에 대해서는 사실 법정형보다 솜방망이 처벌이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논란이 여전한데 대법원은 이걸 막기 위해서 양형 기준을 새로 만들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.